인간에겐 세 가지 욕구가 있다. 식욕, 수면욕, 성욕. 세 가지 욕구 중에서도 우리에게 항상 끊임없이 신호를 주는 것, 바로 식욕. 단 한 끼를 먹더라도 내 몸에 희열을 줄 수 있는 음식으로 채우는 나는 바로 고독한 식객. 안녕하세요. 오늘 먹을 음식은 도미노 피자입니다. 아빠가 좋아하는 갈릭 디핑 소스와 피클까지 넉넉하게. 아빠가 이걸 엄청 좋아하십니다. 오늘 먹을 피자는 블랙타이거 슈림프 치즈 크러스트 피자입니다. 요건 치즈가 덜 들어간 블랙 슈림프 피자입니다. 씬입니다. 치즈 크러스트를 먼저 먹어줘야겠죠? 아빠가 피자를 좋아해서 일주일, 2주일에 한 번씩 먹는 피자 치즈 크러스트로 시키니 뭔가 더 커졌네요. 따끈따끈할 때 한 조각 잘 잡아서 맛있어요. <laughs> 새우가 탱글탱글해서 진짜 맛있습니다. 감자랑 베이컨이랑 치즈도 느끼할랑 말랑 하면서 입에 엄청 잘 들어갑니다. 냠냠냠. 따뜻한 피자는 그립감이 좋습니다. 피자에 들어가는 모짜렐라는 짭조름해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모짜렐라 치즈가 오히려 느끼함을 좀 줄여주는 그런 느낌? 그래도 피클 한 조각은 필수죠. 정말 맛있는 치즈 크러스트 뒷 꽁다리 부분. 이렇게 치즈가 듬뿍이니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부분이죠.
부드러운 코젤 흑맥주도 하나 따줍니다. 맥주도 필수. 코젤 흑맥주가 흑맥주 중 제일 부드러운 것 같아요. 쌉싸름한 그런 부드러움, 약간의 느끼함과 갈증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흑맥주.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볼까 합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다음 편에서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저기 있는 남은 한 박스까지 대략 3, 4일이면 끝날 듯 합니다. 여러분도 피자 흑맥주 한 잔, 짠!